사바티에 사는 사람들은 모두 거룩한 부처 세존을 알고 있었다. 고타마의 제자들이 찾아와 말없이 양식을 구걸하면 기꺼이 탁발 그릇에 음식을 가득 채워주었다. 고타마는 기원정사라는 절에 있었는데 아나타핀디카라는 부자가 세존과 제자들을 위해 바친 것이다. 두 젊은 고행자가 고타마를 찾아가는 것은 어렵지 않았다. 길에서 듣는 이야기는 모두 고타마에 관한 것뿐이었다. 그들이 사바티에 도착하여 처음 시주를 청한 집에서 곧바로 음식을 대접받았다. 그리고 고타마의 거처를 물었다. 대답을 들은 그들이 길을 떠났다. 많은 순례자와 승려들이 기원정사로 향하고 있었다. 그들은 밤이 되어서야 그곳에 당도했다. 숲 생활에 익숙했던 두 사문은 재빨리 숙소를 찾아 휴식을 취하였다. 해가 뜨자 그들은 수많은 사람들이 그곳에서 밤을 지낸 것을 보고 깜짝 놀랐다. 숲속의 모든 길에는 누런 옷을 입은 승려들이 가득 메우고 있었다. 승려들은 양식을 얻으려고 바리때를 들고 도시로 나갔다. 부처도 을의 몸소 탁발하러 나갔다. 싯다르타는 그를 보았다. 누군가 신이 가르쳐주기라도 한 듯 그는 곧바로 부처를 알아보았다. 그는 고빈다와 함께 부처를 따라가며 주의 깊게 관찰하였다. 부처는 겸허한 태도로 생각에 잠긴 채 발걸음을 옮기고 있었다. 그의 얼굴은 즐겁지도 슬프지도 않아 보였으며 내면을 향하여 그윽한 미소를 보내고 있는 것 같았다. 그의 모습은 무언가를 구하거나 욕망하는 흔적도 무언가를 위해 애쓰는 흔적도 전혀 없었고 오로지 빛과 평화만이 흐르고 있었다. 저녁이 되자 그곳 사람들은 부처의 설법을 들으러 모였다. 그의 목소리는 완벽하였으며 완전히 평온하였으며 평화로 가득 차 있었다. 고타마는 번뇌와 번뇌를 벗어나는 길에 대해 설법하였다. 세존은 부드럽지만 확고부동한 목소리로 사성제와 팔정도를 가르쳤다. 부처가 설법을 끝내자 많은 순례자가 제자로 받아주기를 청하였고 그 가르침에 귀의하였다. 고빈다도 그 행렬을 따라가 제자로 받아들여졌다. 고빈다는 싯다르타에게 말했다. 싯다르타, 자네는 도대체 왜 해탈의 길을 주저하는가? 고빈다, 나는 자주 생각했다네. 이제까지 늘 나의 뒤를 따르던 자네가 언젠가는 홀로 발걸음을 내딛게 될 거라고 말이야. 이제 자네는 어른이 되었네. 스스로 자네의 길을 선택한 거야. 나는 자네가 해탈하기를 바라네. 순간 고빈다는 친구가 떠났다는 것을 알아챘다. 싯다르타는 다정하게 말했다. 잊지 말게나 고빈다. 자네는 이제 부처님의 사문에 속한다는 사실 말이야. 자네는 고향과 부모, 출신과 재산, 자신의 의지, 우정의 포기를 선포한 거야. 세존께서도 자네가 그렇게 하기를 원하지. 내일 나는 자네를 떠날 거야. 다음날 아침 고빈다는 신참 수도승들의 행렬로 들어갔다. 싯다르타는 생각에 잠겨 숲속을 거닐었다. 그러다 우연히 세존 고타마와 마주치게 되었다. 싯다르타가 말했다. 세존이시여, 어제 저는 당신의 가르침을 듣는 영광을 누렸습니다. 그 가르침을 듣고자 저희 친구와 함께 먼 길을 왔습니다. 저의 친구는 당신께 귀의하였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다시 순례 여행을 떠날까 합니다. 그대 좋은 대로 하시구려. 세존은 공손하게 말하였다. 세존께서 잠깐만이라도 제 말씀을 들어주시겠습니까? 부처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며 허락해 주었다. 싯다르타가 말했다. 지존이시여, 당신은 이 세상을 완전한 결코 어디에서도 끊기지 않은 하나의 사슬, 즉 인과응보로 묶인 하나의 영원한 사슬로 보여주고 계십니다. 만약 당신의 가르침으로 인하여 이 세상이 아무런 빈틈이 없고 우연이나 신들에 의해 좌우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인정하게 된다면 그 어떤 바라문이라도 심장이 고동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이 세상이 단일성, 일체가 연관성, 똑같은 인과의 법칙, 생성과 사멸의 법칙에 에워싸여 있다는 것. 바로 이것이 당신의 거룩한 가르침에서 밝게 빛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동일한 설법에 따르면 그 인과의 법칙에도 불구하고 한 조그마한 틈새를 통하여 어떤 새로운 것이 일찍이 존재한 적이 없었으며 밝혀지거나 증명될 수 없는 어떤 것이 흘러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해탈에 관한 당신의 가르침입니다. 하지만 그 조그마한 틈새가 있음으로써 영원하고 단일한 세계 법칙은 전체 구조가 다시금 파괴되고 있는 셈입니다. 고타마는 그의 말을 조용히 듣고 있다가 자비롭고 맑은 목소리로 말했다. 바라문의 아들이여, 그대가 나의 설법을 그토록 깊이 사색하였다는 것은 그대에게 참으로 잘된 일이요. 하지만 지식욕에 불타는 그대여, 이런저런 의견은 중요하지 않소. 그러나 그대가 들은 나의 가르침은 하나의 의견이 아니오. 지식욕에 불타는 사람들에게 설명하기 위한 것도 아니오. 그 가르침의 목적은 번뇌로부터의 해탈을 위한 것이오. 세존이시여, 저도 말다툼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당신의 설법에 의심을 품거나 당신이 최고의 목표에 도달하셨다는 것을 의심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당신의 해탈은 가르침을 통하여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당신 스스로의 구도 행위로부터 생각을 통하여, 침잠을 통하여, 인식을 통하여, 깨달음을 통하여 얻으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세존이시여, 당신은 당신의 깨달음의 시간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누구에게도 말이나 가르침으로 전달하실 수가 없습니다. 바로 이것이 제가 가르침을 들었을 때 생각하고 깨달았던 점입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편력의 길을 계속 가려는 이유입니다. 부처는 고요하게 땅바닥을 내려다보고 있었다. 그대 생각이 잘못이 아니길 바라오. 그대가 목표에 이르기를 바라오. 세존이시여, 우리 사문들은 자아로부터 해탈하는 길을 찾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당신의 제자 가운데 하나라면 당신과 교단을 저의 자아로 만들어 겉모습으로만 거짓으로만 해탈을 얻을 뿐 저의 자아는 오히려 살아남고 커지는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두렵습니다. 고타마는 싯다르타의 눈을 들여다보았다. 오 사문이여, 그대는 똑똑하군요. 그러나 너무 똑똑하지 않도록 경계하시오. 부처는 그곳을 떠났다. 싯다르타는 생각하였다. 그 앞에서는 시선을 떨구지 않을 수 없는 유일한 인간을 보았어. 그러나 그의 가르침도 나를 유혹하지 못하였어. 그러니 어떤 가르침도 나를 유혹하지 못할 거야. 그러니 나도 이제 다른 누구 앞에서도 시선에 떨구지 말아야지. 싯다르타는 또 생각하였다. 그분은 나에게서 친구를 빼앗아갔다. 그러나 그보다 더 큰 것을 나 자신을 선사해 주셨다.